안녕하세요. 태송 이승엽입니다. 아, 오늘 문득 대둔산의 단풍 상황이 궁금해서 아, 태고사 주차장에서 차박을 하고 새벽에 낙조대 삼거리 능선으로 올라가 첫 번째 아, 암봉 위에 명품 소나무가 있는 곳으로 가서 촬영 준비를 하고는 아, 일출을 기다리고 있는데 금산 방향으로부터 운해가 서서히 어, 밀려오고 있고 또 동쪽 하늘 위로 붉은 아, 여명이 아, 너무나도 멋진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아, 오늘 올라오기를 정말 잘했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신없이 카메라 셔터를 누르다가 드론을 띄워서 골을 따라 밀려오는 운해와 그 위로 떠오르는 붉은 태양의 빛을 받아서 대둔산의 암릉들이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을 항공 촬영 영상으로 둘러봅니다. 암릉들 사이사이에 단풍이 물들어가고 있어서 아, 더욱 아름다운 대둔산의 가을 풍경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아름답고 멋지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이제 암릉 위에서의 촬영을 마치고 아, 또 다른 풍경을 둘러볼 예정으로 어, 생애대로 내려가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조대에서 내려와 쉼터가 있는 갈림길에서 생애대로 내려가다 보면은 철계단이 나오는데 아, 그리로 가면은 제대로 가는 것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아, 봉우리가 생애대입니다. 암봉 옆 좁은 길로 가다 보면은 바위 침니 구간이 나오는데 조심스럽게 올라서면은 사방이 탁 트인 조망을 감상할 수 있는 생애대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생애대에 올라서면은 대둔산의 비경을 가장 가까이에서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 남쪽에 드러난 우람한 칠성봉 기암절벽에서부터 북쪽의 낙조대까지 한눈에 담을 수가 있어서 아, 보는 것만으로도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시월 이십사일 현재 단풍 진행 상황을 여러분들께 전하기 위해서 아, 저는 생애대에서 내려와 차량을 회수하여 완주군에 위치한 대둔산 케이블카 주차장으로 이동을 해서 주차한 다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대둔산의 구름다리와 삼선, 아, 철계단 주변의 단풍 상황을 사진과 드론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ell me, where did you learn to be so negative? You're such a drag. What's it feel like never having a real life? I don't know how you deal. I can't imagine your
구름다리와 삼선 철계단 주변은 이미 울긋불긋 단풍이 물들어 있어서 아름다운 풍경이 만들어져 등산객들 모두 감탄과 사진 찍기에 정신들이 없습니다.
I'm just hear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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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very time you talk, it sounds like
이곳의 단풍 진행 상황은 팔십 퍼센트 정도가 물든 것 같고 향후 이 주일 정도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가 절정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계획을 세우셔서 다녀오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What's it feel like?
마천대 아래에 구름다리와 삼선철계단 주변 풍경을 아, 드론 영상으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But you're so in your feels, there's something wrong with your brain. 'Cause every time
하얀 속살을 드러내는 암릉들 사이로 울긋불긋한 단풍들이 수를 놓은 그림 같아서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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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I'm just hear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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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very time you talk, it sounds like blah. Your life must be so boring.
흔들거리는 구름다리와 경사도가 오십일 도가 되는 아주 가파른 아, 삼선 철계단은 나름 스릴감도 어, 있고 고도감도 있어서 아, 대둔산의 명물이 되어 있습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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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I'm just hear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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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very time you Talking sound lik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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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I'm just hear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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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very time you talking sound like blah.
새벽 일출 및 운해 촬영과 대둔산의 단풍 진행 상황 촬영을 마치면서 어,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저는 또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